안철수, 이준석에게 만남 제안. 허심탄회하게 이야기 나누자.
이준석 후보께 만남을 제안합니다. 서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 나눕시다. 후보의 일정과 시간에 저는 전적으로 맞추겠습니다. 저는 누구보다도 후보께서 우리 당으로부터 받은 깊은 상처를 잘 알고 있습니다. 기득권 세력이 후보께 했던 일, 저 역시 똑같이 겪었습니다. 과거 단일화를 통해 정권 교체에 기여했지만 국민 앞에 선언했던 공동정부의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후보의 상처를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고 진정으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비단 단일화뿐만 아닙니다. 후보께서 지금 걸어가고 계신 3당의 길, 저도 오랜 기간 한국 정치를 바꾸기 위해 그 길을 걸어본 유일한 사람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재명 후보라는 거악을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후보께서 지적한 대로 이재명 후보는 사이비 종교와 같은 존재입니다. 커피값 120원, 호텔 경제학, 이것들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무지에서 비롯된 포퓰리즘은 국가 재정을 파탄내고 결국 국민의 삶을 파괴할 것입니다. 남미의 선진국이 순식간에 후진국으로 전락한 일은 더 이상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해, 2030 세대를 위해, 미래 세대를 위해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후보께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부디 만납시다. 언제 어디서든 저는 후보께 맞추겠습니다. 그 만남이 승리의 출발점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댓글과 공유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